그래서 뭐 그 카톡 그거 단톡방 그거는 용도가 뭐냐면은 뭐 무슨 수업 자료 같은 거를 뭐 주고받기도 하고, 혹은 무슨 급하게 선생님한테 뭐 질문할 거 있을 때도 거기다 물어봐도 되고 선생님 갠톡으로 뭐 물어봐도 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이런 말 해도 애들 잘 안 물어보긴 하더라. 꼭 이렇게 카톡으로 뭐 수업 시간에 뭐 물어봐도 되니까 뭐 그래도 되고, 혹은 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못할 것 같다, 그런 무슨 사정 있으면은 뭐 그날 좀 미리 말해주면 되는 거고, 그치?
<laughs> 네.
어쨌든 뭐 어떤 소통의 용도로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먼저 화이트보드로 좀 설명부터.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막 이것저것 선생님이 물어봤을 때 뭐 함수가 뭐야 뭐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었잖아?
네.
그때 가을이 너도 모르게 좀 이렇게 아는 단어들, 그래도 뭔가 생각나는 단어들 위주로만 대답을 했었잖아.
네.
그때 주로 너가 많이 대답했던, 너가 의식했을지 모르겠지만 너가 많이 언급했던 단어들 중에 뭐 1대1 대응, 막 이런 1대1 함수, 막 이런 얘기를 너가 했었어. 왜냐면 그것들을 배웠으니까 그걸 지금 할 거야. 근데 학교가 지금 뭐 역함수인가 배우고 있다 그러지 않았니?
음, 네.
그럼 여기서 여기 여러 가지 함수 단원에서 함수를 4개 배우거든?
네.
첫 번째 1대1 함수, 두 번째 1대1 대응, 세 번째 항등함수, 네 번째 상수함수야.
네.
그리고 그 다음 단원, 다음 단원이 합성함수와 역함수지.
네.
그러면은 얘는 여러 가지 함수 해놓고 4개, 얘네 4개는 함수를 이름 같이 묶어놓고 합성함수랑 역함수는 왜 따로 할까? 단원이 왜 따로, 뭐 좀 더 중요해서? 아니면은 뭐 어때서? 뭐 너가 왜 따로일까?
1대1로 대응된 게 아니라서?
상수함수도 1대1, 1대1로 대응되는 건 아닌데. 어, 답만 말해주면은 학생들이 가끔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얘네들 뭐 1대1 대응, 뭐 상수함수, 항등함수 얘네들이랑 합성함수, 역함수랑은 장르가 달라.
음,
똑같이 뭐 땡땡 함수, 땡땡 함수, 무슨 함수, 무슨 함수라고 이름 붙어 있잖아. 근데 1대1 함수, 1대1 대응은 함수의 종류야. 예를 들어 함수에는 1차 함수도 있고 2차 함수도 있고 3차 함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함수가 있잖아.
네.
그런 함수들 중에 뭐 1차 함수, 2차 함수, 1대1 함수, 뭐 상수 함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함수, 이런 함수 있는 거에 합성함수, 역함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합성함수는 함수를 일종의 계산하는 법? 뭐 이런 거야. 즉, 예를 들어 숫자로 치면은 숫자가 뭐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고 하잖아. 그치?
네.
그리고 걔네들을 더할 수도 있고 곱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 거잖아. 1, 2, 3, 4 숫자랑 곱하기 빼기 나누기 뭐 더하기 얘네들이랑 둘이 좀 장르가 다르지 않아?
네.
그래서 얘네들이 바로 1대1 뭐 이런 거고, 이게 바로 합성, 좀 이게 좀 장르가 달라.
음,
합성은 뭐 두 함수를 합성한다, 뭐 두 숫자를 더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거를 좀 구분해서 미리 좀 알고 있자 라는 의미로 좀 미리 먼저 말을 해준 거고. 자, 그럼 먼저 1대1 1대1에 대해서 좀 해볼 건데, 이름에 사실은 뜻이 담겨 있지.
네.
1대1 함수는 어떤 함수야?
1대1로 대응되는.
그치, 1대1 함수. <laughs> 그래, 너무 이름에 너무 뜻이 대놓고 담겨있지. 그러면 학교에서 얼마나 열심히 들었나를 이제 파악해 볼 수 있는 질문. 1대1 함수랑 1대1 대응은 둘 다 1대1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
네.
근데 뒤에 얘는 함수고 얘는 대응이잖아. 둘이 뭔가가 서로 다르니까 이름을 나눠둔 거 아닐까? 뭐가 달라?
1대1 함수가 1대1 대응이 좀 더 세부적인가?
세부적인 거 맞아. 어떻게 세부적이지?
음,
뭔가 좀 더 까다롭다는 거잖아, 세부적이라는 건.
네.
그렇지. 뭐가 더, 무슨 차이가 있지?
그러게요.
자, 좋았어. 그래도 여기까지 맞았어, 세부적인 거.
네.
자, 먼저 1대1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지난 시간에 우리 x가 뭐 x 두 개가 y 하나한테 막 a, b 있으면은 1, 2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가도 상관없었잖아.
네.
근데 이런 모양은 1대1이 아니지.
네.
1대1은 b가 이렇게 밑으로 갈 때, 그러니까 1대1인 거잖아. 즉, 우리 지난 시간에 정의역의 조건이 짝이 두 개 있어도 안 되고 없어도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
네.
그래서 어쨌든 1대1 그것도 좀 가져와서 오늘 설명할 건데, 1대1 함수는 그냥 말 그대로 1대1이기만 하면 돼. x 하나당 y 하나, x 하나당 y 하나면 1대1이고, 거기서 그 1대1 함수 중에서 하나 조건이 더 붙어서 1대1 대응이 있어.
네.
그 하나의 조건이 뭐냐? 예를 들어 A, B, C가 있고 1, 2, 3, 4가 있어. 그래서 뭐 이렇게 연결됐어. 이거 1대1 맞아 틀려?
그거 아니에요? 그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은 애?
그래, 그거 공역치역, 그래, 그거 있어서 그게 좀 더 구체적으로, 그게 같은 애 뭐, 같으면 뭐고 뭐, 좀 더 구체적으로.
같으면 1대1 대응이고,
맞아.
그냥,
그거 맞아. 그거 맞아.
<laughs>
공역은 공역과 치역이 같아 1대1 대응이다. 그거 맞아. 오, 그게 잘 기억하고 있네. 그래서 딱 이 그림만 봤을 때에는 A1, B2, C3 1대1로 연결돼 있잖아.
네.
얘는 1대1 함수 맞아.
아,
하지만 1대1 대응은 아니야.
음,
왜냐면 치역은 1, 2, 3이고 공역은 1, 2, 3, 4잖아.
네,
그러므로 얘는 1대1 함수인 거지. 1대1 대응은 아니고.
네,
근데 4가 없으면 얘는 1대1 대응 맞지?
네,
1대1 함수도 되고 1대1 대응도 되고.
네,
그치? 그래서 1대1에다가 플러스 공역과 치역이 같다라는 조건이 둘 다 만족해야 1대1 대응이라는 거야. 아까 말했던 그 까다롭다가 바로 공역 치역 그거. 그건 거지? 이거를 좀 다른 얘기로 하면은, 그렇다는 거는 Y도 Y 입장에서 봐보자. Y 입장에서도 하나씩만 연결돼야 되지.
네,
그리고 남는 게 있으면 안 되지. 1대1 대응은.
네,
근데 그게 바로 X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했던 거거든? 애초에 X에서 함수의 조건이 정의역이 X가 하나씩 연결돼야 되고 남는 게 있으면 안 된다, 짝이 없는 게 있으면 안 된다가 X의 조건 아니었어?
맞아요.
근데 1대1 대응을 하려고 봤더니 Y도 결국 그렇게 되네? 하나씩 연결돼야 되고 남는 게 있으면 안 된다. 즉 X의 그 정의역의 조건이 Y도 만족할 때, Y도 그 조건을 만족하는 결과인 거야.
음,
1대1 대응이. 알고 봤더니. 왜 이 얘기를 왜 이 얘기를 굳이 꺼냈냐면은 이걸 가지고 역함수를 얘기할 거거든.
음.
어쨌든 이래서 1대1 함수와 1대1 대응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이 바로 세 번째 이제 항등함수로 가보자. 항등함수. 자, 근데 조금 여기서 이제 사담으로 가면은 혹시 한문 조금 할 줄 아니? 한문? 한자. 학교에서
과목은 없어요.
초등학교 때나 언제나 뭐 한 번씩 학교마다 배운 데도 있던데 배운 적 한 번도 없어?
네, 중학교 때.
아, 중학교 때는 배웠었어?
네,
중학교 때도 막 1학년 때 배우고 막 2학년 때 안 배우고 막 이렇게 좀 배웠다 안 배웠다 하지 않니?
<laughs> 네네.
그때 한문 좀 했었어? 아니면은 별로 관심 없었어?
저 한문 좋아해요.
좋아해? 그러면 한문 그래도 뭐 기본적인, 그러니까 어려운 한자는 나도 모르고 쉬운 한자들은 그래도 좀 아니?
네. 네.
한문 혹시 뭐 이렇게 자격증 같은 그런 것도 좀 따고 그랬었어? 그런 건 안 해봤고?
아니, 수업만 열심히 들어가지고.
아, 왜냐면은 막 한문 막 이렇게 따고 그런 것도 있잖아.
네.
그치? 물론 나도 그거 없어. 없는데, 왜냐면 선생님은 이제 초등학교 때도 한문을 배웠었고, 뭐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한문 있긴 했었어.
<laughs> 음.
뭐 중학교 때도 뭐 한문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왜 그러냐면은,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한자를 잘하면은 수학에 도움이 돼.
<laughs>
한자랑 수학은 너무 상관없는 과목 아니니?
이름 지을 때 한문으로 막 지어요.
어, 그지? 그거야. 왜냐면은 항등함수 이런 용어도 결국 한국어잖아.
네.
근데 막 미국인 수학자한테 가가지고 항등함수 이러면 과연 알아들을까?
아니요.
그렇잖아. 한국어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들어? 그치? 항등함수가 뭐 영어로 뭔가 있겠지? 뭐 나도 뭔지 모르겠네, 그거는. 자, 아마 identity function인가 아마 그럴 텐데 어쨌든 뭐 영어로 된 거를 그 원래 용어들은 수학 용어가 다 영어로 돼 있는 거를 우리나라 수학자들이 한국어로 옮겨서 그거를 번역하고 그거 가지고 우리가 배우는 거잖아.
음.
함수든 뭐든 다 이런 용어들이. 그런 과정에서 우리나라 이제 한국어 자체가 단어들의 한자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지, 은근히.
네.
그래서 이렇게 용어들도 한문으로 많이들 번역돼 있어. 그리고 보통 그런 거를 바꾼 이런 거를 번역한 사람이 좀 나이 많은 사람들이잖아.
네.
알지? 막 할아버지들은 한문 잘하잖아.
네.
어, 실제로 선생님도 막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도 보면 한문 되게 잘하더라고. 그래서 난 되게 놀랐던 게 선생님도 한문을 많이 배웠다고 생각했는데 아버지 세대들은 무슨 한문에 무슨 프리토킹 하듯이 쭉 있더라고. 뭐 어쨌든 그런 건데 되게 잘했더라고.
오.
뭐 실제로 너가 혹시 어, 너가 장례식을 가본 적 있니? 장례식장?
어릴 때?
어릴 때? 그럼 장례식장이든 뭐 혹은 가면 이렇게 이름 쓰는 거 알아?
네.
방명 이렇게 쓰는 거 알아?
네네. 네.
누구 왔다고 이름 쓰잖아. 그래서 실제로 선생님이 재작년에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그 방명부를 내가 그걸 이렇게 받아가지고 상주니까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손님 안내했었어. 그걸 다 끝나고서 이제 그거 아 누가 왔었구나를 봐야 되는데 나이 많은 아저씨 할아버지들은 다 이름 한문으로 써놓더라고.
음. <laughs>
자기 이름을 한글로 안 쓰고. 아, 근데 난 그거 못 읽잖아. 근데 선생님 고모부가 그 한문을 다 읽는 거야.
네.
그 사람 이름을. 그래서 그걸 보면서 와 역시 한문 뭐 이렇게 되게 놀랬었는데 뭐 좀 얘기가 좀 샜는데 어쨌든 이 이름에도 한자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야.
네.
항등함수도 항상 할 때 그 항자야.
네.
항상 등, 등은 같을 등자, 등호할 때 등, 뭐 등가교환 뭐 이런 말 때 등이란 말 쓰지.
네.
등식 뭐 할 때 같다. 즉 항상 같은 함수를 말해. 그러면은 막 혹시 항등함수를 나중에 까먹어도 항등함수라는 이름을 보면은 아 맞아 항상 같은 함수 이렇게 연상할 수 있는 거지.
음.
자 그러면은 항상 같은 함수. 뭐가 같은 함수지? 같다라는 건 대상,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
네.
뭐랑 뭐랑 같은 함수를 항등함수라고 부르지?
X랑 Y?
그치, x랑 y. 항등함수는 x랑 y가 항상 같은 함수를 말해. 식으로 쓰면은 y는 x.
음,
이거야.
음,
X가 1이면 y도 1, x가 2면 y도 2, x가 3이면 y도 3. 이게 바로 항등함수야. 그리고 이거를 보통 기호를 대문자 i라고 보통 많이 써. 꼭 i를 써야 된다는 아닌데 그냥 i로 보통 많이들 써.
음,
그냥 이거 하나 알아두자. i로 많이 쓴다. 그래서 이게 바로 항등함수. 그 다음 함수, 네 번째 함수가 바로 상수함수야. 상수함수. 상수는 우리가 좀 알지 않니? 숫자. 상수함수.
네.
그럼 상수함수는 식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말 그대로 상수로 돼 있어. y는 1, y는 2, 이런 거.
음,
이런 게 바로 상수함수야. 그래서 x, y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면은 1, 2, 3, 1, 2, 3 있으면은 y는 1이면은 그냥 무조건 다 1로 몰려가는 함수, 이런 함수를 상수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전부 다 1로 가는 함수 혹은 뭐 전부 다 3으로 가는 함수. 이해됐니?
음, 네.
그래서 일정하게 숫자, 이 상수, 1, 2, 3이 상수니까 상수로 다 몰려가는 함수를 상수함수라고 한다. 자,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문제를 풀어보면은
쌤, 근데 항등함수는 X는 Y밖에 없는 거예요?
식이 그거 하나밖에 없어. 딱 하나.
음,
그래서 y는 x 써있으면 항등함수고, 항등함수는 y는 x야, 식이. 그냥 무조건 그거 하나야.
음,
애초에 y는 2x면은 둘이 같아? 다르잖아. 그럼 항등함수가 아닌 거야. 그래서 식이 y는 x밖에 없어. 되게 간단하지?
음, 네,
사실상 항등함수는 어차피 뭘 넣어도 그게 그대로 나오잖아. 뭐 곱하기 1 같은 거야. 아무 의미 없는, 계산할 필요도 없는 그런 애겠지. 자, 다음 그래프를 보고서 다음에 해당하는 함수를 모두 찾으시오. 자, 첫 번째 1대1 함수를 찾으래. X 하나당 y 하나씩만 연결되는 걸 찾으라는 거야. 우리 지난 시간에 함수가 x 하나당 y 하나씩만 연결되는지 찾을 때는 x 입장에서만 이렇게 위아래로 보면서 하나씩만 연결되는 애 이제 봤었지, 그치?
네,
1대1은 y도 하나씩만 연결되어 있어야 되니까 y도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 거야. Y도 좌우로.
음,
이렇게 보면 돼, 그래프를. 이해되니?
네,
그래서 x 먼저 보고 y 먼저 보고. 자, 먼저 기역부터 보자. X 입장에서 봐봐. 하나씩 있는 거 맞아?
네,
그럼 얘는 우선 함수는 맞아, 그치?
네,
그 다음에 이제 y 입장에서도 보는 거야. Y 입장에서도 하나씩 있는 거 맞니?
네,
그럼 얘는 1대1 맞네. 그래서 기역은 1대1 함수 맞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니은 보자. 니은은 x 입장에서 하나씩 있는 거 맞아?
네.
그 다음에 y 입장에서는 어때?
많아요.
그치? 너무 많지, 얘가.
네.
그럼 우리는 1대1이 아니구나. 이렇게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디귿. X 입장에서 하나씩 있니?
하나. 네.
Y 입장에서는 어때?
두 개 있어요.
그치. 그럼 얘도 1대1이 아니구나. 간단하지? 그 다음 리을. X 입장에서 하나씩 있는 거 맞아?
근데 디귿의 그 Y축이랑 겹치는 부분은 한 개인 거죠.
Y축이랑 겹치는 부분?
네.
이거?
디귿에서. 네.
아, 아까 딱 이 점.
네.
얘는 하나 있지.
음.
쟤는 하나지만 다른 애들이 두 개 있으니까 안 되는 거고. 그치?
네.
리을. 리을은 X는 하나씩 있니?
네.
Y는 어때?
하나씩 있어요.
하나씩 있어. 그러면 리을도 맞네. 그 다음 미음은? X에서 보고 Y에서 보면 어때?
하나씩.
그치. 그러므로 1대1 함수는 기역, 리을, 미음이구나. 그치?
네.
그 다음에 니은 2번 1대1 대응을 고르래. 그러면 1대1 대응은 기본적으로 1대1 함수 3개 중에서 골라야 되지 않을까?
네.
왜냐면 1대1 함수 중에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공역, 아니, 그 뭐냐. 정의역, 공역, 정의.
정의요?
공역과 치역이 같다.
그치. 공역과 치역이 같다. 혹은 다른 말로 하면은 y 중에 남는 애가 있으면 안 된다고. 짝이 없는 애가 있으면 안 된다고. 그치?
네.
자, 그럼 기역 봐봐. Y 중에서 짝이 없는 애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리을, y 중에서 짝이 없는 애 있어 없어?
있어요.
그치, 어디?
X축 밑에.
그치. 얘네들은 짝이 없잖아.
네.
그러므로 얘는 1대1 대응이 아닌 거야. 미음은 어때? 짝이 없는 애 있어 없어?
없어요.
그치. 그러므로 기역과 미음이 1대1 대응이구나. 이렇게. 이해되지?
네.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식이. y는 몇 꼴이라 그랬잖아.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서 y는 1, y는 2 이런 함수 어디 있니?
니은이요.
그치, 니은. 항등함수는 y는 x 하나밖에 없다 그랬잖아. 몇 번?
네. 니은.
어디? 그치, 미음. 그래서 여기 2, 2, y는 x 같다고 딱 써줬지.
네.
너무 대놓고 티나게 써줬지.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 알아본다. 그러면은 이제 딴 거는 이미 다 할 줄 알던 거고, 그 y 입장에서도 쳐다보는 그것만 잘 기억하면은 특별히 어렵지 않겠지?